사랑의 콜센터 TOP7 이 사콜상사 직원들로 변신한다. 오는 25일 방송될 TV CHOSUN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하 사랑의 콜센터. 12회에서는 TOP7 이 스트레스 날려버려라는 특집 주제로 오프닝 콩트 사콜상사를 선보여 전국의 회사원들을 열광하게 만들 전망이다. 지난 방송분에서 TOP7은 영화 속 주인공으로 충격 변신을 감행, 폭발적인 반응과 함께 각종 짤방 폭주를 부르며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상태. 이번에는 TOP7 이 사콜상사라는 회사 콘셉트로 현실적인 찐 회사원의 모습을 연기한다. 예고에서 공개된 직장 상사 정동원의 자태, 어떤 상황에 화들짝 놀라며 주스를 뱉어내는 임영웅의 모습만으로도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한껏 고조시키고 있다. 특히 사콜상사 콩트에서는 본부장 역 정동원을 시작으로 웃음이 끊이지 않았다. 정동원 본부장에게 지각했다는 이유로 엄청나게 혼난 김호중 부장이 영탁 팀장과 장민호 대리에게 화풀이했고, 장민호 대리는 다시 유학파 출신 임영웅 사원과 이찬원 신입에게 잔소리를 퍼붓는 대물림이 이어졌던 것. 또한 6명 상사의 최종 화살이 김희재 인턴에게 쏟아지면서 팀 내 모든 업무를 도맡게 된 김희재는 상사에게 복수하겠다며 대반전을 예고했다. TOP7의 빵빵 터지는 불꽃 애드리브가 폭소를 유발시킨 사콜상사 콩트의 궁금증이 높아지고 있다. 그런가 하면 임영웅은 이 시대의 진정한 영웅들에게 시원한 뽕위로를 전달한다. 선별진료소에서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는 신청자가 방호복과 마스크를 착용하고 에어컨, 선풍기도 마음껏 사용할 수 없는 어려움을 호소하며 임영웅 씨가 에어컨만큼 시원한 노래를 불러줬으면 좋겠다. 고 국민 고음송 진달래꽃을 신청했던 것. 이에 임영웅은 감성장인의 면모를 잠시 접어둔 채 록스피릿 성대를 장착, 신청자뿐만 아니라 전국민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만한 폭발적인 가창력을 선보였다. 지금까지와는 180도 다른 임영웅의 핵사이다 무대는 어떨지 이목이 쏠리고 있다. 제작진은 TOP7 이 신청자들과 시청자들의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를 날려드리기 위해 콩트부터 역대급 무대, 그리고 바가지 깨기 퍼포먼스까지 알차게 한 회를 준비했다. 며 TOP7 이 터트릴 흥드레날린을 함께 즐기며 뽕 힐링타임이 되셨으면 좋겠다 고 전했다.
2. 김호중, 사랑의 콜센터 작별 인사 없이 하차, 팬들 아쉬워. 김호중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작별 인사 없이 하차해 아쉬움을 자아냈다. 지난 7월 30일 방송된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트롯맨 톱 6와 여신 6위 라이브 대결이 펼쳐졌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에 맞설 여신 6로는 가수 백지영, 린, 다비치 이혜리, 벤, 솔지, 유성은이 나섰다. 그러나 이날 김호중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김호중이 군대 문제 등 하반기 스케줄을 확정할 수 없는 상태여서 하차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이후에 녹화였지만 MC 김성주는 김호중의 하차와 관련해 별다른 언급을 하지 않았다. 결국 팬들은 기사로만 김호중의 하차 소식을 접하게 된 것. 사랑의 콜센터에서 활약한 김호중은 작별 인사 없이 프로그램에서 사라졌다. 김호중의 첫 단독 팬미팅이 오는 8월 14일 오후 3시와 8시, 15일 오후 3시와 7시 KBS 아레나에서 열리는 가운데 가수 한혜진이 소속사 식구이자 후배 김호중을 지원 사격하기 위해 나선다. 한혜진은 특별 게스트로 김호중과 선 후배 케미는 물론 파워풀한 보컬로 현장을 찾은 이에게 유쾌한 에너지를 전달할 예정이다. 진성부터 한혜진 등 초특급 게스트 라인업을 자랑하는 첫 단독 팬미팅을 위해 김호중은 현재 준비 중이다.